윤지야, 그거 갖고 놀지 말고 종이 비행기 갖고 놀자. 응, 돈 꺼내보세요. 큰오빠 돈이야, 그거. 큰오빠 돈 줘.
은지 일어나.
큰오빠 돈 줘, 윤지야. 누구 줄 거야? 큰오빠. 어디가? 윤지야, 큰오빠 줘야지, 만 원. 아이고, 큰오빠 돈이야, 용돈. 월요일 용돈. 음. 윤지가 가질 거야? 에이, 윤지는 돈 모르잖아. 그지? <laughs> 윤지 오빠 온다. 숨겨, 숨겨.
은지 오빠 돈 어디 갔어? 나한테 있는데?
<laughs> 윤지 뭐해?
물고기.
색종이 접을 거야? 옷이랑 색깔이 똑같네? 빨간색? 그래서 빨간색 준 거야? 잘했어. 윤지야, 오빠가 일부러 빨간색 줬대. 잘 어울리네?
너 접어봐.
윤지야, 오, 하, 정열의 색빨강. 재호 오빠한테 우리 저기 뭐 접어달라고 할까? 재호 오빠한테 비행기 접어달라고 할까?
아니, 동서남북.
그럼 동서남북 좋아. 동서남북.
오빠 저거 오빠 뭐 만들어줄게.
오빠 동서남북 만들어준대.
뭐? 먼저
윤지 잘 지켜봐.
이렇게 이렇게 하고
응, 따라해봐.
그다음에
오, 진짜 접을 줄 알아? 어?
이거 봐봐.
오빠가 좀 도와주면서 알려줘봐.
이렇게 잠깐만
이제 꾹 눌러. 눌러.
이렇게 했어. 그 다음에 이렇게.
반 또 접으래, 윤지야.
이거 줘봐. 봐봐. 이렇게 접었지. 아니, 기다려봐. 오빠 이어서 간다. 아빠, 아빠. 해줄게. 봐봐. 응? 아니, 아니, 오빠, 오빠가 해줄게.
그냥 재호는 재호 거 접고 그냥 윤지가 보라고 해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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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호.
어, 괜찮아? 괜찮아? 너희 너.